자, 요거 보시면, 자, 이 문제는 이런 문제가 나오면 뭐 열심히 이렇게 막 써 있단 말이야. 열심히 써 있는데 우리는 천천히 읽기만 하면 되는 거야. 그래서 그 빵꾸난 근처를 가지고 자꾸 왔다 갔다 거리면서 대충 메워주면 되는 거야. 근데 웬만하면 문제 다 풀고 났으면 얘를 가지고 좀 음미를 해주는 게 좋아. 왜냐면 이 식이 쓰여가지고 문제를 낼 때가 되게 많거든요. 알겠지? 얘의 값을 구하는 거래. 고장 요거 하나인데 말이죠. K는 일, 일부터 n까지 K의 엔씨케이의 제곱. 두 다항식의 곱이 있대. 이게 왜 나왔을까? 라고 생각하는 거는 시험 다 끝나고 나서 생각을 해주는 거야. 얘랑 얘랑 있는데 여기서 인과관계만 잘 보세요. 여기에서 엔 마이너스 일의 계수는요, 이렇게 나왔어. 그럼 이것도 네가 생각하는 게 아니라 여기 있는 걸 왜 그렇지 하고 봐주면 되는 거야. 얘랑 엔 마이너스 일. 아, 그렇구나. 얘 상수항이고 요 뒤에 있는 거. 아, 그럼 얘는 이거랑 그 앞에 있는 거 이렇게 와주면 되겠네. 그 얘기가 여기 써 있는 게 맞죠. 좋아요. 근데 또 갑자기 이런 얘기를 하는 거야. x 일 플러스 x에 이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이 나왔대. 여기는 엔 마이너스 일 제곱까지만 있고 여기는 n제곱까지가 있으니까 아, 얘네 두 개를 곱하면 얘가 되는 거 맞네. 근데 이걸 가지고 이렇게 분리할 수 있을까? 나중에 생각하면서 아, 요거 분리할 수 있어야 되겠다라는 걸 네가 하나 배우면 되는 거야. 득템하시는 거야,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얘랑 얘랑으로 쪼갠 상태가 되는 거지. 자, 그런데 여기서 이것의 계수는 가이고 이렇게 나왔네. 얘의 계수는 요쪽에서 얘의 계수를 찾아주면 되겠네. 봐요. 일 플러스 x에 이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이라고 돼 있단 말이야. 그러니까 무슨 생각을 해주면 되는 거야. 여기 중에 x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의 계수를 찾아달라며. 이 엔 마이너스 일 개 중에 엔 마이너스 일 개를 뽑아서 걔는 얘를 엔 마이너스 일 개를 뽑는 거야. 그럼 나머지 나는 일을 그 반대만큼 다 뽑아주면 되는 거지. 알겠죠? 근데 어차피 일은 계속 곱하나 마나 어차피 일이니까 이것의 계수는 얘만 되면 되겠죠. 그래서 가에 들어갈 애는 얘가 되겠네. 그 다음에 꼽표는 지금 이것을 이용하여 그럼 얘 얘기하는 거잖아. 우변에서, 우변은 이쪽 얘기하는 거죠. 우변에서 이것의 계수를 구하면 이렇게 나왔단 말이야. 그럼 요쪽 계수를 구하는데 얘네 두 개를 가지고 쓰겠다는 거야. 여기서 지금 이것의 계수를 구하면 이렇게 나왔어. 얘 가는 이쪽에서 나온 거 맞죠? 요쪽 부분에서. 그리고 꼽표를 이용해서, 요게 꼽표잖아요. 얘를 이용해서 우변에서 이쪽 변 얘기하는 거잖아. 봤더니 에이 영, 에이 일, 에이 이에서 에이의 엔 마이너스 일까지 온 이 부분이 누구야? 얘가 되는 거지. 엔 마이너스 일까지.
그쵸? 그럼 요 부분에 해당하는 게 바로 b가 달라지는 거네. 그럼 b는 지금 어떻게 돼 있는 거야? 엔 마이너스 일, 엔 마이너스 이 땡땡땡에서 여기서 엔 마이너스 n으로 끝나는 거지. 그러면 변해가는 거 그 부분을 k라고 두면 되잖아. 그럼 요쪽에 와야 되는 이 부분은 n개 중에서 지금 엔 마이너스 일, 이, 삼, 사 변하고 있잖아. 그럼 여기는 엔 마이너스 k가 와주면 되겠지. 변해가는 부분을 k라고 둔다고요. 이렇게. 그럼 얘는 나번에 해당하는 건 얘가 될 거야. 자, 그 다음에 쭉쭉쭉 이렇게 올려놓고 나서 가번에 들어가는 건 아까 했죠. 가번에 들어가는 거는 이 엔 마이너스 일 씨 엔 마이너스 일이었잖아. 그럼 여기에 들어가는 거는요. 나에 들어가는 건 여기다 써줬잖아. n에다가 c 엔 마이너스 k 이렇게 나왔단 말이지. 그 밑에도 쭉쭉쭉쭉 읽어 내려가. 근데 한편 이거일 때 이거라는 거 우리는 생각할 수 없죠. <laughs> 이거 나오기 전에 이걸 어떻게 생각하냐고. 근데 여기서는 이 문제에서는 받아들이란 말이야. 이렇다고 얘기하니까 이걸 이용해 먹으면 되는 거지. 그래서 봤더니 여기 나에 들어가니까 그대로 써주세요. 엔 마이너스 케이. 여기도 엔의 씨 엔 마이너스 케이 이렇게 써놨어. 여기에 해당하는 애가 이쪽에 있는 게네. 이쪽에 있는 거네. 그러면 봐봐요. n 곱하기 요거를 해주는 거야. 아, 그럼 n 곱하기 이만큼이 얘랑 같으니까 n 곱하기 다에 들어가는 거는 이 엔 마이너스 일 씨 엔 마이너스 일이구나. 이렇게 나오면 될 거야. 근데 문제는 뭐야, 문제가 되게 허망하게 끝났네. 근데 봤더니 이따구로 써 있어요. 지금 이 모양이야? 아니지. 자, 그래서 얘는 모양을 가지고서 여기서 찾아내야 되는 거야. 봤더니 얘 모양은 n 곱하기 이 엔 마이너스 일 씨 엔 마이너스 일이야. C라는 애는 좀 독특한 애잖아. 예를 들면 팔 씨 이라는 애는 팔 씨 육이랑 같은 거 맞죠? 그래서 알아내기가 좀 쉽지가 않아. 표현법이 두 가지가 있으니까. 같은 거가 표현법이 두 가지가 있으니까. 그래서 선생님은 이럴 때 어떻게 하냐면 여기에서 아예 처음부터 n factorial 가지고 쓰는 거야. 무슨 얘기냐? 우리가 엔씨알 이렇게 있을 때 얘를 엔피알이 있는데 그 중에서 R 나열된 그 순열만큼이 필요 없어요. 그 순서는 필요 없어요. 해서 R factorial 해주잖아. 근데 사실은 엔피알이란 애도 사실은 n factorial이 이렇게 있는데 그 중에 나는 얘한테만 관심 있는 거잖아. 그래서 엔 마이너스 알 factorial만큼을 나눠주는 게 얘랑 같은 게 바로 얘가 되는 거지. 근데 그 밑에다가 r factorial 이거마저도 필요 없어요 라고 얘기해 주는 거잖아. 그러니까 n factorial 여기서 엔 마이너스 알 factorial r factorial 이렇게 쓰는 거였었단 말이야.
그러니까 이것처럼 얘도 그렇게 써준다고. 그럼 무슨 얘기냐면 n은 원래 곱해져 있었던 거고요. 이 밑에 이 옆에다가 이엔 마이너스 일 factorial을 하면서 너희한테 관심 없어요. 근데 여기서 이거 뺀 것도 관심 없어요. 이엔 마이너스 일에서 얘를 빼면 이렇게 나오잖아. 띵띵 없어지고 여기에도 관심 없어요. 이렇게가 된단 말이야. 됐죠? 그럼 이 모양이랑 같은 애를 여기서 찾아주면 되는 거죠. 그래서 삼 번을 봤더니 이렇게 써 있잖아. 자, 이렇게 돼 있단 말이죠. 그럼 얘의 모양이 어떻게 된다고? 이분의 n 곱하기 얘 뜻이 이엔 factorial인데 여기에 관심 없어요. 얘만큼도 관심 없어요. 그러고 나서 얘 바, 바라보면 자, 여기 있는 이 n factorial을 말이야. n 곱하기 엔 마이너스 일 factorial 이렇게 써도 되지 않냐고. 그러면 이엔이 있는 거 맞죠? 그럼 이엔을 이렇게 하나 지우면 이엔 없어지고 그 바로 앞에 있는 이엔 마이너스 일만 남겠지. 그래서 이엔 마이너스 일 factorial이 되겠다 이런 얘기라고요. 그러고 났더니 여기 엔 마이너스 일 factorial, n factorial 여기다 곱하기 n 똑같은 모양이잖아요. 알겠지? 이런 식으로 모양을 일부러 만들어서 맞춰주는 거야. 좋아요. 요렇게 해주면 되겠어요. 그래서 그냥 여기에 해당하는 것들은 앞뒤 앞뒤 잘 맞춰준 다음에 이 과정을 한번 나중에 아, 이렇게 문제가 나오면 나도 이렇게 한번 풀어봐야 되겠다 이런 용도로 써먹으라고요. 알겠죠?